나마스테. 하타 요가를 수련하다가 보면 하타 요가에서는 이제 유독 부장가아사나를 많이 그리고 오랫동안 홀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척추의 에너지를 끌어내기 위해서겠죠. 저는 처음에 하타 수련을 할 때 부장가아사나를 긴 시간 하고 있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어갈 때 도구를 사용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부장가아사나를 연습할 수 있도록 간단한 팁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도구 블럭 2개를 쓸 건데요. 블럭 하나를 납작하게 그리고 하나를 비스듬하게 이렇게 기대 놓을 거예요. 그리고 부장가아사나 할 때 자신의 복부를 블럭에다가 이렇게 받쳐볼 거예요. 두 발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그러면 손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굽히고 있는 부장가아사나에서 배 아래에 있는 블럭을 통해서 몸통의 힘은 조금 더 사용하게 되고 팔은 조금 더 가벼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어깨를 으쓱하면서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려주면서 척추를 길게 여기서 조금 긴 시간 머물러 볼게요. 엉덩이와 하체에는 힘을 조금 빼보시고요. 숨을 길고 깊게 이어가시면서 자신의 척추를 느껴봅니다. 처음부터 이 높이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몸을 조금 더 뒤로 가시면 커브가 조금 더 작아지겠죠. 여기서 시작하셔도 돼요. 조금 자극이 온다 싶은 위치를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테니까 스스로 한번 찾아서 시작해 보시고요. 그리고 여유가 되시면 조금씩 앞으로 이동. 팔을 다 펼 수 있으면 이제 천천히 한번 펴볼게요. 어깨를 뒤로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윗가슴을 더 열어주고 엉덩이와 다리 힘 풀고 천천히 한번 가보세요. 여유되시면 시선 천장, 고개 뒤로.
카포타아사나. 이런 식으로 도구를 사용하셔서 부장가아사나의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보시고요. 올라온 다음에는 등을 반대로 고양이 등으로 동그랗게 열어주기. 요즘은 어깨가 앞으로 말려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척추를 쓰는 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이렇게 도구를 통해서 천천히 척추를 건강하게 열어내는 시간을 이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